찍고 있었어.
동관이 형 데뷔골 안 찍혔대요.
동관아 미안해, 못 찍었어. 지금부터 촬영했어.
아, 이건 데뷔골 뭐야?
어.
<laughs>
뭐야. 기록이 없어. 비공식 데뷔골.
응? 성주야 이거 수비 이거 밀어줘 같이. 아직 풋사랑은 적응이 안 됐어? 여기는 축구가 더 나을 텐데.
아, 근데 지금 발 아파.
이거?
어, 그거.
축구화?
발목이랑 무릎이랑.
아, 딱딱해서 그런가 밑창이?
어, 더워서 그렇지, 축구.
여기 그리고 여기는 좀 잔디가 높았다 그래야 되나 땅 너무 푹신해가지고.
어,
축구화 신어야 돼.
여기는 축구화가 진짜 딱 좋은데. 여기는 FG 신어도 좋아.
내 거 FG. 잘 박히던데?
땅이 FG 신으면 여기서 진짜 스파이크 신는 거 마냥 팍팍팍팍 뛸 수 있어. 형주 여유? 없다. 형주 동관 주고. 동관 돌아. 창안도 있다. 오른쪽 수비 존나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저기서 올라가. 어, 됐다. 됐다. 아! 어, 됐다. 아! <laughs> 철상 좋아!
골키퍼도 맛있어 보여. 그지 않냐?
어?
골키퍼도 맛있어 보여.
이거 맛있어 보이나? 어, 맞아. 지훈아 뒤에 붙는다. 킵가. 지훈아 킵한테 가. 킵한테 가.
아유, 저러면 안 돼. 빨리 주고 줘야지. 갖고 있으니까 계속 쌓이잖아. 계속 쌓여. 이제 가냐?
주심사.
오, 아프겠다.
오. 오. 아. 오. 됐다. 됐다.
후려! 됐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됐다. 제발. 아.
들어가세요.
들어가요. 고생했어.
가. 언제 보냐 또?
정말 thank you.
어.
다다음 주에 또 나.
가 다음 주?
자, 종종 나와요.
형 못해도 두세 번씩 나올 거야.
한 달에?
많이 나오네.
그니까.
<laughs>
못해도 두세 번이면 잘 나오면 매주 나오는 거야.
쟤도 예전보다 많이 안정적이겠네.
어, 재현이 형도 많이 잘해줬어. 갑자기 미드 몇 번 쓰더니.
응, 시야가 넓어졌네. 계속 해봐. 잘, 어.
미드? 아 근데 이게 오늘처럼 딱딱 인원이 맞게 나오면은 오 살짝 애매해.
어. 응. 쟤도 미드 계속 쓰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세우는 게.
그렇다고 나쁘진 않잖아. 쟤는 약간 침투, 응.
근데 미드 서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
쟤 침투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영민이 형도 그렇고. 근데 공미가 진짜 못 세워줘. 세워주고 싶어.
아니, 국민의 센스 있어. 잘해.
태현이 형 나오고 호영이 형 나오면은 태현이 형, 호영이 형을 수비시킬 바엔 재현이 형을 수비시키지.
어. 그렇지.
태현이 형, 호영이 형이 공격적인 면이 좋은데.
아.
와, 저걸.
아니 골키 그 수비수들이 몸으로 잘 막는 거야.
어. 다리도 잘 넣어.
응.
좋아, 위험해.
영민아 뒷머리! 캡!
아, 라면 먹고 싶다.
어 나도 만두라면.
틈새라면. 신세라면.
아니 아무도 없어.
다 꺼졌어. 여기?
재간둥.
아니 영민이 형이 저런 거 보면 존나 신기해.
재간둥이야, 재간둥이.
경기장이 커서 그런지 성주 임팩트가 살짝.
오늘은 그렇게 폭발력이 안 나오는 것 같다. 철상이랑.
철상이요?
철상이도 그렇고 성주도 그렇고.
아 제발! 아 우리 결정력이 조금씩 아쉽네.
나만한 사람이 없지.
형도 근데 골대 맞췄잖아.
야, 골대 맞춘 게 아니야, 저기서. 난 저기서 넣었지, 나왔으면.
그건 맞지.
응. <laughs>
철상 자리!
아 그래도 요즘에 형 순도 있어. 한 경기 나오면 골 넣어.
인정.
넣는 게 당연한 거긴 한데.
동관 가운데 지켜줘! 영훈아 오른쪽! 동관 오른쪽! 아!
그래 저걸 잘하네. 동관이가 더 잘하네.
동관이 형 저거 약간 저게 약간 필살기야.
그래? 내 주특기 뭐냐?
저거 존나 잘해.
내 주특기 뭐냐?
형?
어.
형 슈트키.
등지고 딱딱이냐?
등딱 플러스 스쿼트. 오늘 더블 케이짐 갔다 왔거든 용인에?
어. 거기 멋있었지?
죽전점 갔다 왔는데.
응. 누구랑? 혼자?
아니.
영훈이랑? <laughs> 와.
와우!
동관아 이제 데뷔골 찍혔어!
내 골?
아까 안 찍혔어?
아니, 처음에 안 찍고 있었어.
아니 켜놓고 둘이 얘기하느라 <laughs> 이거 안 누르고 있었어.
아 맞다, 스코어. 골 누가 넣었지?
지금 이거 이번 쿼터에 동관이 두 개.
첫 번째 어시 누가 했지 동관이?
응. 4대 1인가?
아니.
나 하나. 성주 하나 했나?
형 PK잖아.
어.
동관 둘? 끝인가? 아니 철상도 넣었잖아.
어, 철상 하나.
5대 하나?
철상이 형은 누가?
5 하나 아니야 그러면? 성주 못 넣었지?
뭐 넣었을까?
철상이 형은 누가 경기
철상이 형.
철상이 거 윤재.
형대 문재형.
어. 오. 혼자 갔어? 더블 케이지?
아니 대학교 친구야.
음.
근데 죽전점 갔거든?
음.
근데 시설은, 기구는 신기한 게 많은데
음.
잘 모르겠어. 동백점이 좋다는데 죽전점은 살짝.
이거야?
응. 아 일단 lat pulldown이 없어.
어?
있는데 존나 이상하게 있어.
다운이 없다고?
그 뭐야, lat pulldown이 그 뭐지? 그 rack에 케이블 rack 있잖아.
응. 어, 어.
케이블 rack에 깔려 있어.
그래가지고 각이 안 나와. 각이 수직으로 안 떨어져.
음.
그래서 좀 그리고 rack에 그 고리가 두 개씩 있어. 그러니까 lat pulldown 바에 고리를 두 개 걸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그 뭐지?
아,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 그립 있잖아, mat grip 같은 거.
음.
mat grip 같은 거 쓰기가 좀 불편하던데.
음.
고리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리고 내가 Y짐 기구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아 뭐야, 축구 잘하는 애들이 여기 모여 있는 거였어? 내가 호영이 혼자 있어가지고. 아. 자랑하는 애들 옆에 있어야지.
아, 창환 좋아!
안 좋아.
오늘 왜 이렇게 아다리가 다 잘 맞아? 어.
왜 이렇게 자빠지지?
Seated row도 있는데 seated row가 Y짐 기구에 내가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좀 불편하다 그래야 되나?
응.
너무 오 넓어. 너무 길어 앞뒤가. Seated row 앞뒤가.
회사 어디 건데?
스티크?
와.
왔다.
다 해놓은 줄 알았는데 몇 개만 해놓고 STICKY?
어?
Sticky인가? Sticky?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딱 느낀 게 완전 와우. 외국인 체형에 맞춰져 있는 것 같았어.
음.
주창 갖고 있어! 그렇지.
저 패스 줘. <laughs> 근데 갔어, 씨발.
어.
우리 축구 쫄깃하게 하라고.
근데 어.
아!
4대1인가?
동관 내려줘야 돼. 동관 내려줘. 수비 수비. 태연 왼쪽 머리. 주창 뒷머리 하나.
역시 풋살하던 사람들이라 그런지 볼 간수는 게 하는 게 진짜 대박. 잘한, 진짜 잘한다.
같이 빨린다. 됐다.
오,
됐다.
오.
어이?
아이고.
어!
아이 쟤는 왜 맨날 저러는 거야? 일부러 저러는 거야, 쟤 저거?
모르겠어. 살짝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한데.
방금 건 약간 있었어.
이렇게 사과드리고.
저 새끼 잘 안 풀려서 그러네. 씨.
아니, 지 안 풀리는 걸 왜 지한테 화풀이야지 왜 남한테 화풀이야.
그게 뭐야? 교체하실 정도야?
응. 분명 찔러 아니 그 뭐라 그러지?
뛰었나?
꺾였다 그랬나?
머리 부딪혀서 그런 것 같은데.
응.
와, 얘 종각이 왜 이렇게 컸지, 씨발.
종강이 왜? 박았어 누구랑 아까? 뭐야?
아까 여기 볼 넘어온 거.
와.
이거 뭐야?
안에서 터졌나 본데.
피멍이야 피멍.
오,
귀가 아프겠다.
개 아파 저거.
저 새끼도 인간이구나.
여기 있잖아 로봇.
그러니까 제 로봇인 줄 알았는데 인간이었어.
아니 로봇 있다.
<laughs> 나 로봇이야?
내가 요즘 키우고 있는 로봇.
음.
거짓말하지 마. 요새 나 안 키워주잖아.
응? 너가 아침에 와. 나 이제 종원이 키울 거야.
백날 키워봐라.
<laughs>
그 새끼 백날 키워봐. 나 이제 골격근량 40 넘어.
난 진작에 넘었는데.
형은 선수잖아.
내가 왜 선수야?
나 처음에 시작할 때 34였어. 35인가?
나 처음 할 때도 38이었는데.
타고 남네.
<laughs>
열받게 하네. 아 요새 좀 무게보다는 내가 최대한 컨트롤할 수 있는 무게로만 하려고 노력해.
응. 응. 그래, 그게 좋아. 그게 안 다쳐.
스쿼트도 100, 120까지는 하는, 120까지는 혼자 하는데 그 뭐지?
오.
100으로 한 8개까지는 컨트롤 되거든.
응.
7개, 8개? 그래서 100으로 존나 해.
응. 그게 맞네.
야, 종훈 너 3대 500 치냐?
3대 0 못 쳐.
너가 못 쳐?
어.
3대 500이 생각보다 힘든 거 같네.
3대 5 힘들어.
성주에서 3대 500 넘어.
아, 진짜?
성주?
와, 그치! 가야 돼!
성주 3대 500 넘어? 아, 진짜?
어, 쟤 550인가 든대.
오, 씨.
성주.
김성주?
어.
대박이네.
저 새끼 그냥 다리가 미쳤어. 스쿼트를 데드만큼 들어.
원래 스쿼트는 데드만큼 들어. 스쿼트는 비슷해.
원래 데드를 훨씬 많이 들지 않아?
10kg, 20kg 차이나.
벤치를 한 140 정도 들면은 3대 500 정도 들잖아.
음.
140, 130? 그거 파투 같았어. 어우.
강하게 키우네, 오늘.
우리 간격! 간격 넓다!
여기 팀이랑 옛날에도 찬 적 있어? 우리?
어, 한 번 있어.
그지?
나 톱한 날. 나 톱해가지고 마커터에 세골 맞은 날.
그 종합에서 한번 한 적 있지?
어.
아, 왜냐면 여기 아까 수비형 미드필더 보시던 분이 전코트에 얼굴에 낯이 익어.
심슨! 간격 넓다고 롱킥 차지 마! 간격, 간격! 가지고! 성주 뒤에 다시 도와줘야지! 그렇지, 형은. 아, 이때 딱 창환 봐주면 개웃긴데. 창환이 못 봐. 지훈이 형은 못 봐. <laughs> 지훈이 형은 안 봐.
아까 주인이 그래도 롱패스 하나 멀리 잘 뿌리더만.
어. 동관! 와? 어! 이 새끼 뭐야, 다시 가져왔네. 아, 구태현!
아, 나이스. 계속 좋은데?
우리 왼쪽 창환이도 많이 봐봐! 롱으로! 앞으로 롱 때리지 말고 사이드 사이드! 주창! 주창아, 창환이! 아이고야.
클리어를 저길로 하냐?
아, 구정민! 아, 괜찮아, 성주. 경기장이 커서 그래. 경기장이 크니까 너도 힘들어서 그래. 조금만 숨 고르면서 해. 괜찮아, 괜찮아. 동관 오른쪽 성주! 저기까지 갔어. 저러니까 씨발 힘들어서 슈팅 못하지.
누구? 데이?
성주, 성주.
성주?
그렇지!
나이스!
아, 주창 good!
와, 주창이 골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나와서.
<laughs> 인정.
동관이 첫 골 누가 줬지?
오랜만에 나와서.
선수 맞고 나온 건 알 텐데.
내가 줬었나?
아니, 방금 들어간 건데?
아, 하나라도 얹어준다 스텝.
동관이 골 봐야겠다 이따 영상으로.
아니 못 찍었다니까?
아, 못 찍었다고?
어, 없어. 동관이 골 없어.
나오면 물어봐야 돼.
어.
누가 줬냐?
아 동관 굿수비! 잡아드리고 잡아드리고 사과 먼저 사과 먼저.
우리 팀도 매너 좋다.
우리 팀이 매너가 안 좋아.
몇몇 선수들, 몇몇 사람들.
우리 팀 매너 하야.
나는 좋아, 매너. 난 매너 좋아.
같은 왼발잡이. 오 뭐야?
오, 주창아
와 노업이야 노업이야.
됐다! 노비다, 노비, 노비야.
뒤에서 뛰었어 뒤에서 뛰었어.
창아 순두부찌개.
됐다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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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라.
때려라.
저 새끼들 무쌍을 존나 찍네 또.
저 무조건 왼발이야.
아이고야. 수비해야 돼 지연해야 돼 동관 지연.
저 빨간 축구 하시는 신으신 분이 계속 잘하더만.
어.
볼을 컨트롤.
잘 뛰어 빠르기도 빠르고.
아.
아이고 좋됐다 이거. 아 지훈 좋아!
와, 막았다.
아 지훈 굿수비!
은호 나이스.
아 지훈이 형이 존나 잘 밀어냈다 방금 거.
응. 걸레 수비.
지켜봐 우리 공격수 내려올 때까지 지켜봐. 천천히 천천히 템포 템포. 수비 밀어! 수비 밀어줘! 동관 왼쪽 프레이 우리. 주창 하나 간다. 지훈 왼쪽으로 나가. Good. 가운데 받아줘야지. 태현 가운데 나와.
공에 발이 없는 건가? 아닌가?
저
태현이. 까비.
아이고야 긴가?
안 길어.
아!
뭐야, 둘이 짠 거야?
아니 원래 이렇게 봐줘야지 사람들이 영상 볼 때도 재밌다고. 뭔지 알지? <laughs> 오른쪽 크게 장원!
아이고야. 이거 역습이다. 아, 구창환! 지렸다. 박지성인 줄. 역시 13번. 13.
Unsung hero.
가운데 동관 프리.
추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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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창.
주창도 프리. 영훈아 45.
오 good.
그렇지. 뒤 하나 간다 동관. 오. 괜찮아 괜찮아 동관이 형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아, 지금 good 태클.
그거 잘 잡았다. 몇 10시인데?
응, 싫어.
10시 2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